이제 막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이정후 선수의 행보가 벌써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벌써 미국 메이저리그의 얼굴이 됐습니다. 엠엘비는 이천이십사 시즌 개막까지 백 일이 남았음을 알리는 게시물을 하나 올렸습니다. 여기에 이정후 선수가 당당히 포함되어 있었죠. 아직 메이저리그 경기를 한 경기도 치러본 적 없는 이정후 선수가 현역 선수들과 함께 등장했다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엠엘비에서도 이정후 선수를 주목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샌프란시스코에서도 차세대 프랜차이즈로 이정후 선수를 밀고 있음이 분명해 보이는 행보를 펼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 엠엘비에서도 이정후 선수의 한껏 기대하는 분위기죠. 파르한 자이디 샌프란시스코 사장은 이정후 선수의 입단 기자회견에서 이정후가 개막전부터 매일 중견수로 뛰는 것이 우리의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케이비오에서 최고의 타자로 평가받는 선수이긴 하나 메이저리그의 경험이 전무한 이정후 선수에게 거는 기대감이 대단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공식 계정 헤더를 한글로 쓴 자이언츠라고 바꾸기도 했었죠. 또 다른 에스엔에스 공식 계정도 이정후 선수로 도배하다시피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샌프란시스코 연고의 엔비에이 농구팀 홈경기에 초대받아 관전을 했었는데요. 경기 삼 쿼터 도중 전광판에 자이언츠 외야수 이정후라는 자막이 뜨자 큰 환호가 나왔을 뿐 아니라 일부 관중들은 기립박수를 치기도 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와 계약만 했을 뿐인데 벌써 스타가 되었습니다. 이정후 선수에게 오버페이를 한 것이 아니냐 질타를 하던 샌프란시스코의 팬들은 입단식과 이정후 선수의 경력을 알게 된 후 그를 격하게 환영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팬들은 이정후 선수가 인터뷰 중 샌프란시스코와 계약 사항 중 좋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의 대답을 듣고 환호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이정후 선수는 계약 사항 중 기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좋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연봉 일부를 기부한다는 계약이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자이언츠 커뮤니티 펀드를 통해 이천이십사 년 육만 달러, 이천이십오 년 팔만 달러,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에는 십일만 달러, 이천이십팔 년과 이천이십구 년에는 십만 이천오백 달러를 기부할 예정인데요. 이정후 선수와 샌프란시스코의 계약은 진심과 진심이 통했다고 볼 수 있는 계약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포스팅된 후 이십여 개가 넘는 구단들이 그에게 관심을 가지고 접근했지만 포스팅 공시 팔 일 만에 계약 합의에 이르렀고 이후 이정후 선수는 일사천리로 샌프란시스코와 도장을 찍었죠. 샌프란시스코는 올해 초부터 구단 관계자들이 키움 스프링 캠프 훈련 현장을 방문해 이정후를 관찰해 왔습니다. 또한 지난 시월에는 피트 푸틸라 샌프란시스코 단장이 직접 한국으로 와서 이정후 선수의 마지막 홈경기를 관전하면서 기립박수를 치기도 했습니다. 일 년 내내 샌프란시스코 팀 전체가 이정후의 영입을 위해 힘을 쏟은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피트 푸틸라 샌프란시스코 단장이 고척 방문 당시 기립박수를 친 이유는 이정후를 기념하고 싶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선수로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은 그를 기념하고 싶었다는 진심을 전했었는데요. 푸틸라 단장은 우리는 이천십구 년 프리미어십 이부터 그를 지켜봐왔다.
더블유비씨 등 다양한 대회뿐만 아니라 스프링 캠프 등 여러 상황을 직접 지켜보거나 비디오 등을 통해 관찰해왔다며 오랜 시간 그를 관찰하며 이 같은 투자에 대한 자신감을 얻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런 샌프란시스코의 진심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샌프란시스코의 팬들 또한 이정후 선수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로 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선수가 엠엘비에서 이천이십이 년 시즌의 칠십오 퍼센트만 할 수 있다면 그는 아마도 올스타 중견수가 될 것입니다. 유머 감각도 있으면서 겸손함도 갖춘 선수. 그는 자이언츠의 전설이 될 것입니다. 벌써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에게 큰 찬사를 보내고 그를 높이 평가합니다. 이 사람의 플레이를 보고 싶어요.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를 믿고 응원하는 사람들의 바람처럼 이천이십사 년 시즌 잘 적응해 좋은 성적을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